아, 얘 또, 또, 또 포토로시 하겠네. 또 씨, 꼬라지 보니까 살 냄새 나는데? 막판 오케이. 얘네 길게 안 하네. 씨지 뭐야? G, 지지 뭐야?
그럼
다크, 다크 솔저 스토리 또리또리님 반갑습니다. 다 솔자보이 알아요? 솔자보이? 솔자보이 텐 엠. 야, 요거면 질마?
형 뭐 하고 싶어?
아니 뭐 질마 아니면 할 게 없잖아. 오케이. 빠른 탱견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뭐 그 cannon 깔아주나?
아, cannon 깔아줄까? 아, 깔아, 아, 아 어떡하지, 형, 형, 이거, 아, 아, 어떡하지?
어, you're welcome. 어, 외국, 외국 사람이, 외국 사람이에요?
아, 씨, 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.
Where are you from? Where are you from? Dark Soldier thirty-three. <clears throat> Cannon 깔아주나?
아, cannon 깔아줄게.
아니다. 그냥 해볼게.
그래, 그냥 해보자.
어.
아, 일단 해보고 있어. 내 테- cannon 되는 대로 깔아줄게, 일단.
그니까, 어, 그니까 탱견을, 아, 니 그냥 그거 발전해. 아, 유에스에이, 유에스아이 where, 어, West East, where, where city.
알았어, 알았어.
<clears throat> 외국인 들어왔어. 유에스에이 들어왔네. 어, 어, Cuban and 이탈리아? 플로리다. 아, 플로리다. 아, I like 플로리다.
아, 형 빨리 집중해줘.
마이애미. 아, 마이애미. I like 플로리다. Next gta six, gta six next, 어, 스페이, 스, space, 플로리다. 어, 플로리다 저거야. 마이애미.
아, 나 자리가 엄청 안 좋네.
오케이. 잠깐만, 나 저거 정찰 한번 가줄게. <coughs> 어, 지티에이 식스 <coughs> 저 배경이야. 아, 얘 또, 또, 또 포토로시 하겠네. 또 씨, 꼬라지 보니까 살 냄새 나는데? 포토로,
내가 류엔, 류엔 포토러시 할게, 형. 걱정하지 마.
어, 얘네 포토로시 또 냄새 나는데? 어, 아씨!
아, 제발, 뭐 또, 아, 형 좀, 뭐 좀 집중 좀 해봐.
아니, 일꾼, 일꾼 눌렸다가 우클릭 해버렸어.
<laughs>
아씨, 너무 느려가지고, 이거. 자, 어, G, 맞아요. 지티에이 식스 저거예요. I like 지티에이 식스야. 바이스 시티도 플로리다였나? 어, 이거 못 들어간다. 야, 막았다. 틀어 막았다.
어, 틀어막았어.
어?
괜찮아, 형. 내가 더 빨라. 내가 더 빨라. 걱정하지 마.
그러면 잠깐만. 옆탱? 저기다가? 여기다 factory 짓고 옆탱 갈겨야지. <coughs> 어때?
좋았어. 아, factory 짓고, 형, 그럼 그 factory 못 지킬걸? 내가 봤을 때 못 지킬 것 같은데.
아니지. 아니지.
탱견에 탱견, 탱드랍. 형, 어차피 입구 막아줬으니까 탱견에 탱견.
그러니까 탱견? 오케이, 오케이.
그게 훨씬 낫잖아.
오케이, 탱견 가자. 탱견 가자, 탱견.
끝났다고요? 뭐, 뭐 끝났어요? 야, 쟤 뭐야? 얘도 저거네?
걔도 쟤네들 다 공격적으로 하지 않으니까
어.
다 그거란 말이야. 견이란 말이야. 쟤네 견테크야. 무조건 다 견테크 캐리어 이런 거라서.
아, 견을 어떻게 막아야 되냐, 그러면?
아니 형 그 탱견 그거 하라니까?
어, 아니, 그걸 할 건데, 그거는 하는데, 쟤네들 오는 걸 어떻게 막냔 말이지.
어. 어.
견제 오는 거를.
아 뭐다 뭐다. 내가 지금 대건이 입구 형 미니맵 좀 봐봐 제발. 내가 대건이 입구 막으려고 하고 있잖아.
오케이, 좋았어.
왜 미니맵으로 안 보지? 너 진짜 와. 어차피 류현우는 지가 지 입구 막았잖아.
그렇지. 아, 이제 대충 알겠다. 패턴. 오케이. 탱견 간다잉. <coughs> 탱견 간다잉. <laughs> 오케이. 얘기해줄게. 오면. 저거 되면.
어.
완성되면.
아 실패할 것 같은데 한번 해봐. <laughs>
어. 몇 시부터 갖고? 대건이부터 갈까?
아니야 그냥 아무 데나 가. 제발 부탁할게. <laughs>
<laughs> 자. 자, 탱견 간다잉, 이제. 어, 플로리다 좋은 것 같아. 가보고 싶어. 음. I hope. I hope 플로리다.
그거 뭐 띄우다가 걸릴 것 같은데.
아니, 안 띄우고 저기서 그냥 탱크 뽑을 건데?
그게 견이 되냐고. 일꾼 일꾼 견을 아 일꾼 일꾼
아니, 아니. 견은, 견은 본진, 견은, 견은 본진에서 하고 있어. 그건 따로 하고 있어.
아 그래?
본진에서.
오케이 오케이.
저기서 하는 게 아니라. 아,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, 내가. 어?
일단 형한테 포토 막아주겠다. 지금 김대건 형한테 갈 것 같거든?
어.
잠깐만.
오케이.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, 야. 견을 봐봐. 이 탱크는 탱크대로 그냥 여기 뽑는 거고. 선생님.
탱견을 대건이한테 가 형.
오케이. 탱견 대건스한테 탱견. 오케이, 확인. 자, 탱견, 탱견. 나이스. <coughs> 여기는 이제 여기대로, 여기대로 모아서 입구 뚫는 거지.
아 너 멍청한 새끼네. 로보틱스를 두 개 지었어. 와 개빡통이다 나 진짜.
자, 탱견 간다, 이제. 자. 자.
뭐 대건이한테 먼저 가 탱견.
오케이. 대건 먼저 가고. 아, 대건 근데 본진에 포토 꼭 깔던데. 자, 일단 간다, 탱견.
근데 진짜 개 답답하긴 하다. 맞지? 돈이 안 모이니까.
돈이 아예 안 모여. 탱견 간다.
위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.
오케이.
자 보고 있습니다.
<coughs> 한 봐주이스.
나이스, 잘 파고들었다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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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하나 하나씩, 하나 하나씩 내려, 내려. 반대, 하, 하나 하나씩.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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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쪽이 더 많아. 반대쪽. 나이사, 나이사, 나이사.
<coughs>
나이사. <laughs> 형은 이제 dropship으로 계속 탱크로 그냥 dropship 막 한 부대씩 막 실어 날르고 그렇게 해줘.
오케이.
내가 앞에 막아줄게.
오케이. 완전 알겠어 이제. 야, 이거 왜 돈, 가스 안 캐냐? 완전 알겠어. 라이칸에 있어 미니맵은 저거에 불과한다고? 여기서는 걸어가야겠다. 걸어갈게.
그치? 어, 걸어가야지. 와, 존나 멋있다. 존나 멋있다. 쭉쭉 내려가세요.
야, 아무도 없다.
쭉쭉 내려가세요. 형 하나하나씩, 아니 포토부터 깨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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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포토부터 깨. 그냥. 그냥 포토부터 깨. 퉁퉁, 퉁퉁포, 퉁퉁포. 일꾼 하나 퉁퉁포.
오케이. 빨리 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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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 시간 차다. 시간 차다. 됐다 됐다. 어, 아, 됐다. 한 한 대 더. 됐어 됐어.
형, 형 들어간다. 형, 형, 형 본진, 본진. 형 본진.
본진 상관없어. 본진 상관없어.
<laughs> 아, 개웃기네 진짜 우리.
아씨. 아, 들켰다. 들켰다. 여기 몰래 건물.
형 드랍으로 계속 날라줘. 나 지금 어차피 나 죽어 거의.
오케이.
나 지금 하, 아무것도 없어.
오케이, 잠깐만.
형 공격 좀 가. 나 help 되나? 안 되지?
없어. 나 유닛이 없어.
나랑 똑같네.
어. 아, 다크 씨.
지지다.
아니야, 지지 아니야. 싸워보자, 싸워보자.
일단 드랍 가볼게. 어! 아씨.
형, 계속 견제해줘.
오케이. 물량 안 나오는 이유가 있다고요? 왜요? 아, 나 멀티가 안 돼.
아!
아, 왔다.
왜?
아, 씨, 당했다.
아, 본진.
아, 다크네. 잠깐만. 어디서 쏠고 있는 거야? 어씨. 아니, 이거 견제 어떻게 막을 수 있지? <coughs> 자, 견제하자.
형은 견만 계속 해줘.
있어봐. 그래야 대처 가능하다고요? 어. 자, 다시, 다시. 자. 자, 다섯 시 나이스! 다섯 시 나이스 끝! Nice all!
근데 형, 나도, 나도 끝이야. 일단 해봐, 해봐.
아, 그래? 다섯 시 끝나는데? 아, 개 아깝네. <coughs>
탱크 조금만 앞으로. 내 본진에 있는 탱크.
오케이.
그럼 막을 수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김대건 머리통 깼다.
나이스!
안 봐준다 이 자식아. 리버다 이 자식아. 어딜 자꾸 나한테 견을 해. 이 자식아.
자, 오케이.
형, 우리 지금 형 다 돈 없는 거 알지?
어. <coughs>
형, 내 본진 탱크.
아! 언제, 어디 있어? 언제 왔어? 아, 씨, 언제 왔냐, 씨.
형, 본진, 아, 탱크 거기 좋아. 오케이, 거기다 냅둬야겠다, 그냥.
아, 언제 왔냐?
근데 대박인 건 뭔 줄 알아? 나도 돈이 없음.
나 없어.
<laughs>
아, 씨.
형, 아니, 지금 언제 왔냐가 아니라 형 머리에 지금 dropship을 왜 안 없애?
아니, 지금 이제 골리앗 뽑고 있어. 저 없앨라고.
형 머리에 셔틀이 있잖아.
어, 그 골리앗 뽑고 있어, 지금.
<laughs>
됐다, 골리앗 나왔다, 씨. 이거 못 패냐? 그래서. <coughs>
미친 새끼. 저 누구야, 보라색.
나.
류현우, 넌 뒤졌다, 이 새끼야. 어, 나 돈이 하나도 없어. 큰일 났다. 해볼게, 해볼게. 형, 대건이한테 견제 가줘, 대건이. 여기, 여기 견제 가줘, 여기. 알았지?
오케이, 잠깐만.
대건이를 견, 대건이 돈 하나도 없어, 쟤도.
오케이. 야, 또 왔다. 견제 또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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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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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오씨.
형, 대건이만 견제해줘.
오케이.
류현우의 취약점은 포토를 안 짓는다는 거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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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형, 현우 끝냈거든? 한번 이겨보자.
잠깐만, 아우씨. 잠깐만, 내가 견을 계속 당해가지고. 누구 끝냈어?
현우, 현우 끝냈으니까 형 한번 이겨보자.
오, 좋았어. 좋았어. 아씨, 서플 막혔다, 또, 씨.
줄게 말하고요. 자, 마지막 한타. 마지막 한타 끝낼게.
대건이한테 갈 거지? 누구한테 갈 거야?
어, 누구한테 갈까? 대건?
대건이한테 가. 현우 없어. 대건이가 대건이.
오케이.
그리고 형 류현우도 지금 들어간다. 내 셔틀 보여? 지금 류- 류현우 따라가고 있어. 이거 셔틀.
오케이.
형한테 가는 것 같은데?
오케이.
내, 내 셔틀이 류현우 따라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확인. 자, 여기 방어하자, 방어하자. 방어하자.
일단 형 대건이 언제 갈, 빨리, 빨리 가줘. <laughs>
지금 가는 중. 셔틀 안 잡았지?
어, 안 잡았어.
자, 간다.
어,
견제 아니라 그냥 다 박을게. 다섯 개 분량이거든.
어. 나는 위로, 형은 아래로. Let's go.
오케이. 시작. Go go.
응.
오씨! 오, 잠깐만. 오케이, 나이스. 거기 가. 나이스, 오케이. 됐나? 오케이, 니, 니 쪽에 나도 박아야지, 같이.
어.
왜 이렇게 다 안 내려?
형 본진, 형 본진.
봤어, 봤어.
<laughs>
<laughs> 아, 겁나.
어, 뭐야, 나 일군, 일군 다 죽었네? 형, 이거 지금, 이거 피땀 흘리는 승부 보이지?
어. 응. 됐어, 됐어.
서로 돈 없어. <laughs> 우리, 나 돈 사십이 원 있는데.
<coughs> 한 명 나갔다.
<laughs> 김태건 나갔다.
자. 와, 견제 이거 개 짜증나네, 진짜. 아, 나이스! 나이스.
이거 서로 견제 싸움. <laughs>
와, 니, 자, 원팩에 탱크 다섯 대 찍는 건 좀 물량 안 나오는 이유가 있었다고요? 아, 어, 씨. 이번 괜찮았어. 어.